오늘의 묵상 한 장은 시편 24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24편의 시편 내용은 1절부터 6절까지 이 내용이 크게 세 단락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1절부터 2절까지 이 내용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는 것이고, 두 번째 3절부터 6절까지 이 내용은 바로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냐, 예배자의 자격이 누구냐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복을 받는 자격이 되겠죠. 그리고 7절부터 나머지 10절까지 이 내용은 바로 입성하는 왕을 찬양하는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설 자의 당위성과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그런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자격, 그리고 영원한 왕을 찬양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24편의 내용이 되어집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한 절 한 절 이렇게 살펴보면 24장 1절 내용을 보면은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뭔가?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그리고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땅도 세계도 다 여호와 것이다. 근데 여기에 땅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 범위를 좀 구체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죠. 자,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 그래서 모든 땅 위에 사는 생물들도 포함해서 여호와의 것이다. 그리고 똑같은 내용을 반복하고 있어요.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세계라는 것은 이제 사람들, 그 가운데 믿는 자든 믿지 않는 모든 자들, 그리고 땅 위에 사는 모든 생물들이 다 여호와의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2절, 왜냐하면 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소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셨고 또 강들 위에 건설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강들이라는 그런 어떤 내용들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1절 그 내용을 그대로 봤습니다. 바다 위에 그 터를, 기초를 세우셨기 때문이다. 이 내용을 원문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아주 고정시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 내용은 강들 위에 건설했다 하는 내용은 사람이 살 수 있는 그런 도시가 이렇게 건설되었다, 세워졌다, 그런 어떤 의미죠. 그래서 1절, 2절 이 내용은 바로 이 셋째 날, 창세기 1장 6절부터 9절까지 셋째 날의 배경을 두고 있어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첫째 날 어둠 가운데 빛을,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둘째 날이네요. 둘째 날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하늘의 궁창이 있어 윗물과 아랫물로 나누는 그런 어떤 내용. 그래서 이제는 땅 위에 모든 생물을 번성케 했고, 자, 이 부분들을 1절, 2절, 창세기 1장 7절과 9절 내용을 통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가장 먼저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자가 누구냐. 다른 표현으로 본다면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자격이 누구냐. 맨 먼저 고백되어져야 되는 것. 그 내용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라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온 우주 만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오늘 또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에 모든 피조물은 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모든 만물은 하나님 앞에 경배할 그런 어떤 대상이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경배 받으실 대상이다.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 바로 그 선언이 믿어지지 않는다. 그 얘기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1절, 2절 내용을 통해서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는 그 당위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경배할 자가 누구냐 하는 그 자격에 대해서 4절, 5절, 6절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4절 보면은 이렇게 표현해요. 3절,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냐? 그리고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여기서 여호와의 산이다 그러면은 히브리인들은 다 알고 있죠. 여호와의 산은 시온산이다. 그리고 그 시온산을 뭘로 표현하냐면 거룩한 곳. 왜 그래요? 성전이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런 어떤 장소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거룩한 산이다. 그리고 여호와의 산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냐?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냐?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자가 누구냐? 이 내용을 지금 묻고 있는 거죠. 그에 대해서 곧 자격에 대한 내용들이 대답을 통해서 4절부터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곧 손이 깨끗하며, 두 번째 마음이 청결하며, 세 번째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네 번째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자. 이 자가 하나님 앞에 이제 설 수 있는 그런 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자격 조건. 첫 번째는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모든 손과 마음과 이 청결한 그런 어떤 자의 모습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한다면 손이 깨끗하다라고 하는 것은 자칫하면은 어떤 행위의 그런 어떤 내용으로 이렇게 모습으로 비춰지는데, 요 내용을 히브리인들이 가지고 있는 문장 구조를 통해서 보면은 행위보다도 먼저 이렇게 강조되어야 할 내용이 무엇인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자, 이 네 개의 핵심 내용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자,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4절 내용을 보면은 곧 손이 깨끗하다라고 하는 것은 손은 바로 이 행동의 이제 대표적인 그런 내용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손이 깨끗하다라고 하는 것은 행동 자체가 아주 깨끗하다 하는 부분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결한 삶, 깨끗한 하나의 행동, 이 내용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근데 더 안쪽에 들어오 있는 내용은 뭐냐? 그 다음에 마음이 뭐 하다는 거예요? 청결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행동이 겉에서 이렇게 둘러싸고 있다면은 마음은 그 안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행동도 우리가 외적으로 외적 표현을 통해서 정결해야 되지만 그 행동보다도 그 중심의 마음이 청결해야 된다. 이 부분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러면은 행동과 마음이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이 되어지고 있는 것이 그 뒤에 세 번째 해당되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죠. 자, 세 번째 내용을 보니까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다라는 것은 뭐냐? 우상에게 마음을 뺏기지 않는다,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삶, 행동도 정결해야 되고 마음도 정결해야 되고, 여기는 뭡니까? 신앙도 정결해야 된다, 이런 어떤 부분들이에요. 그러면 네 번째로 나타나는 것은 거짓 맹세하지 않는다, 위선적인 그런 어떤 행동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건 조금 더 맹세 차원이기 때문에 언어적 청결입니다. 그래서 모든 삶이 정결하고 그리고 마음도 정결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대한 그런 신앙적 절개, 정결도 필요하고 그리고 언어적 정결도 필요한 저 모든 면에서 정결한 이 내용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한다면 이러한 마음을 갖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기 전에 이렇게 회개해야 된다 하는 자격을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을 다 정결할 수 있는 그런 자가 없거든요. 그래서 신약 시대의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런 정결할 자격을 갖춘 조건은 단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자격 조건이 되어진다는 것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에 대한 내용. 자, 첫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고, 그 주권을 인정하는 모든 영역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그리고 우리 중심 가운데 마음이 청결한 내용이 겉으로 나타나는 것이 행동으로 감싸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A, B, B-A- 이렇게 해서 마음, 사람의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정결한 자는 삶의 현장 속에서도 정결하게 나올 뿐만 아니라 모든 그런 사람에 대한 태도가 이렇게 정결한 그런 어떤 모습이다. 이런 자가 하나님 앞에 이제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내용인데, 그런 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어떤 내용인가? 바로 5절입니다. 5절 내용을 보니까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시편 전체의 사실은 시작과 끝이 뭡니까? 복을 받는 자의 복을 받는 자. 그리고 복을 받는 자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죠. 시편 1편 그리고 시편 2편 복을 받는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께 하나님을 찾는 자, 이런 어떤 내용이다 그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찾는, 그리고 말씀의 주야로 묵상하는 그런 자이기 때문에 여기는 말씀의 복이다. 그런 자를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의를 얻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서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이제 바른 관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기준에 부합된 그런 어떤 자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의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예배자에게 주어지는 큰 복 두 가지, 하나는 복과 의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재확인시켜 줍니다. 6절 내용을 보니까 이는 여호와를 뭐하는 족속이다? 찾는 족속이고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문 내용을 보면 따라쉬라는 단어를 써요. 찾는다. 그 얘기는 따라쉬. 그러니까 하나님을 계속해서 찾고 또 찾는 이 내용은 크게 찾다. 두 번째는 묻다예요. 다른 말로 상담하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상담하는 그런 어떤 내용이 되어지겠죠. 이 부분들을 이제 구체적으로 쓰는 내용이 뭐냐면은 열왕기하 1장 2절 이 내용을 통해서 자세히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죠. 아하시야가 에그론 신 바알에게 병이 낫겠나 물어보러 가는 그런 어떤 장면이 소개되고 있어요. 여기가 따라시라는 단어가 이제 구체적으로 표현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찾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 앞에 상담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그런 어떤 내용의 전 과정을 뭐라고 하냐면은 여호와를 찾는 그런 어떤 자들이다. 이런 자들이 진정한 복이요, 이런 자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자격을 갖춘 그런 어떤 자들이다. 그걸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6절 하반절 내용을 보니까 여호와의 얼굴을 뭐 하는 자다? 구하는 자. 여기서 얼굴이라는 것은 판님 이렇게 쓰고 있는데 그 뒤에 구하다라는 내용을 보니까 바크쉬라는 단어를 쓰는데 간구하다, 간절히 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내용으로 본다면은 여호와의 얼굴을 간절히 구한다. 그러면은 여호와의 얼굴을 얼 때 이렇게 구하느냐? 예배를 통해서 구하는 거죠. 그래서 4절, 5절, 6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다 같은 내용이죠. 복과 의를 받는 그런 자는 누구냐? 여호와께 묻고 여호와의 말씀을 이제 듣고 어떻게든지 여호와의 얼굴을 구하는 예배자, 이런 어떤 자에게 주어지는 그런 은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고 그리고 그 주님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들은 대로 삶 속에 적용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과 의, 이 내용들이 주어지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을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7절부터는 조금 정황이 좀 다른 그런 어떤 내용처럼 보여져요. 왜냐하면 갑자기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을지어다, 영광의 문들아 들릴지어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죠. 자, 이 내용은 어떤 부분이냐. 자, 시편 23편 1절 먼저 앞에 괄호로 표시되고 있는 내용이 원문에는 이게 1절이에요. 다윗의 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편 기자의 지금 저자는 누구냐?
다윗이구나. 그러면은 이 다윗이라고 하는 이 다윗의 시인데 그러면은 배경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 이 내용은 사무엘하 6장 10절 이하 19절까지 내용을 배경을 두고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잘 알겠지만 다윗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에 대한 그 사모함이 간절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텐트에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이제 다윗성으로 모시고자 했던 그 다윗의 마음이 그대로 표현이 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다윗 성으로 법궤를 옮기자고 할 때 이제 실패를 보고, 그리고 훗날 오벳 에돔 집에 다윗 하나님의 법궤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아서 그 소리를 들을 때 다윗의 마음은 이제 더 간절한 마음이 되어지는 거죠. 어떻게 하면은 주님 앞에 나갈 수 있을까? 이런 어떤 내용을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그래서 이제는 법궤를 주님의 다윗성으로 옮길 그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여섯 걸음 나가서 또 예배하고 여섯 걸음 나가서 예배하고 해서 법궤를 주님의 품으로 지금 옮기는 그런 어떤 배경 속에서 오늘 시편을 우리가 보게 되어질 때 7절부터 10절까지 이 내용은 앞절 내용하고 자연스럽게 지금 연결되어진다. 우리가 이렇게 살펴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주권, 모든 우주 만물이 다 하나님의 소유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의 가지고 있는 모든 그런 어떤 달란트도 시간도 물질도 건강도 다 주님의 것이다 인정하는 자, 그런 자가 어떻게든지 하나님보다도 더 마음을 뺏길 수 있는 그 어떤 우상과를 배격하고 이제 마음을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이렇게 내어드리고, 동시에 이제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는 주변 그런 어떤 사람들에게 대해서도 이제 위선적인 그런 생각하지 아니하고 전적으로 주님의 얼굴을 찾는 그런 어떤 자로서 이제 모든 조건이 갖춰졌다. 그랬을 때, 자, 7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제 영광의 왕이 이제는 우리 앞에 호위하게 되어지는, 바로 이제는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군대, 그 군대가 되어지는 그런 어떤 자격이 주어졌다. 그런 의미로서 7절부터 10절까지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7절 보세요. 문들아 너희 머리를 뭐 할지어다? 들을지어다. 여기서 문들아 머리를 왜 들으라고 얘기하느냐?
다시 한번 강조하죠. 영원한 문들아 이제 들을지어다. 왜냐하면 영광의 왕이 뭐 하시리로다? 들어가시리로다. 여기서 영광의 왕이다라고 하고 있는 이 내용은 어떤 부분이냐? 바로 승리의 왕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 전쟁에 나가서 나갈 때마다 승리하시는 왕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는 고대 이게 전쟁을 통해서 보면은 신들의 전쟁이에요. 그러니까 전쟁에 누가 지금 맨 앞장섭니까? 법궤를 두고 이렇게 진행하는 그런 어떤 모습을 통해서 보면은 하나님이 앞장서서 전쟁에 능하신 왕이 적을 완전히 이제 멸하시고 승리의 모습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그 승리의 왕이 성전 문 앞에 들어가는데 문이 이제 걸림돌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성문을 열고 성전문을 열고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는 그런 어떤 장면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러면은 영광의 왕이 들어가는데 영광의 왕이 누구냐 이렇게 묻습니다. 8절 내용을 보니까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떤 누구도 이제 하나님과 겨뤄서 이길 수 없는 그런 어떤 존재들이다. 그러니까 이미 여기서 영광의 왕은 강하고 능한 왕, 전쟁에 능한 왕, 이런 어떤 군사적인 그런 왕권을 가지고 매번 승리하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배를 드리는 그런 자는 이런 영광의 왕과 함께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전쟁에서 이제 싸워서 이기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와 함께 진행했던 예배자들의 그 모습은 예배를 통해서 전쟁에 이제 이김으로 말미암아 모든 노예물들을 다 갖는 진짜 하나님께 의를 얻고 복을 받는 그런 어떤 자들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예배의 승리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9절 다시 한번 얘기해요. 똑같은 내용을 반복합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을지어다. 그리고 영원한 문들아 들을지어다. 누가 들어간다? 영광의 왕. 여기서 영광의 왕이라는 것은 다시 한번 승리하신 왕.
이미 적군을 이제 발 아래 두고 이제 승리하신 그 왕이 들어가신다. 이렇게 계속해서 다시 한번 반복해요. 영광의 왕이 누구냐? 만군의 여호와시다. 전쟁에 강하신 그리고 강한 능력을 가지신 그런 왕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문의 내용을 우리가 의미적으로 본다면 이미 이런 하나님께서 계시록 3장 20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제 어떻게 됩니까? 문 밖에 서서 이제 두드리고 있어요. 함께 먹고 함께 이제 살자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었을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서 그 우리 인생의 주권자가 되시고 주님의 인도를 받는 그런 예배자의 모습을 찬양하고 있는 내용이 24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1절, 2절 내용을 통해서 보았듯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경배드려야 할 왕이고, 그리고 나, 그리고 인간 모든 우주 만물이 다 하나님의 소유고 그 영광을 돌려야 할 그런 어떤 존재라는 것을 먼저 고백하고, 그리고 이제 영광의 하나님을 배우기 위해서 내 행동과 마음 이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점검할 때 정결한 자, 바로 이제 삶도 정결하고 마음도 정결하고 신앙적으로도 정결하고 그리고 언어적인 모든 정결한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복을 받고 이제 의를 얻는 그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나갈 때 우리 영광의 왕, 만왕의 왕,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앞장서서 우리가 예수님의 뒤에 따를 때 그런 자가 진정한 의요 복이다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만왕의 왕이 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주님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영적 싸움에서 승리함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복된 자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어떻게든지 법궤를 옮기고 그리고 이 법궤 안에 임재하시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간절했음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제는 어떻게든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늘 주님 앞에 나가 경배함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과 의를 이제 누리며 늘 이제 영적 전쟁의 승리자로 하나님 앞에 끝까지 존귀하게 쓰임받을 뿐만 아니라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 풍성히 거하여서 날마다 주의 전을 사모하고 주의 전 가운데 예배 가운데 찬송 가운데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주님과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승전가를 올리고 주님께 영원토록 찬양을 올려드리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